피자 가게가 배달앱에서 추가 요금을 유도하는 선택 항목을 둬서 논란이 된 사건. 한 며칠 뜨거웠죠? 사람들은 한국에 언제부터 팁 문화가 있었냐면서 격렬한 반응을 보였었는데요. 사실 현행 식품위생법으로 보면은 소비자에게 팁을 따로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부가세와 봉사료를 포함한 최종 가격을 메뉴에 표시하도록 하고 있거든요. 팁을 강제하는 건 엄연히 이야기하면 불법인 거죠. 이전에도 비슷한 논란들이 있긴 했었습니다. 베이글집 계산대에 팁박스를 배치해뒀다가 비판을 받기도 했고, 카카오택시의 감사팁 시범 서비스가 논란이기도 했죠. 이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성이 자자했다 보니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한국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도하기도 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미국식 치즈버거, bridal shower, 시트콤을 좋아하지만은 미국식 팁에 대한 애정은 없다라고요. 최근 벌어진 이 사건으로 다시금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절대로 한국에 도입되면 안 되는 최악의 문화. 잘 아시겠지만은 팁 문화로 대표되는 국가는 미국이고, 미국에서 팁 때문에 생기는 사건 사고들이 많습니다. 팁을 2달러밖에 받지 못했다고 살인이 벌어지기도 하고, 배달원이 팁 때문에 총을 가지고 집 앞으로 다시 찾아가는 일이 일어나기도 했죠. 미국 드라마 911 론스타에서는 팁도 안 주면서 자신을 무시한다고 사람들이 먹는 음식에다가 수은을 넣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팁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미국 사회 분위기가 워낙 팁에 민감하다 보니 주변에서 미국 여행을 간다고 하면 꼭 이런 이야기를 하죠. 팁은 예의니까 꼭 들고 다니라고요. 하지만 요즘 미국 내에서도 이 팁에 대한 반응이 좋지가 않습니다. Z세대들은 더더욱 내지 않는다는 분위기가 조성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미국은 100년이 넘은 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기분 좋게 낸다기보다는 할 수 없이 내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럼 대체 미국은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오늘은 이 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사라지지 않는 유산 팁입니다. 국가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은 팁은 대략 이런 방식으로 매겨집니다. 우선 유럽. 유럽은 보통 서비스 가격의 5에서 10% 정도인데요. 꼭 무조건 필수적으로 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반면 미국과 캐나다는 거의 팁이 필수죠. 평균적으로는 20% 정도를 팁으로 내고 있고요. 미국은 팁을 정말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입니다. 2000년대 초반에 이런 연구를 한번 했었대요. 미국 소비자들이 식당에서 한 해에 지불한 팁은 얼마나 될까? 추정컨대 무려 260억 달러라고 합니다. 전체 서비스 가격이 아니라 오직 팁만요. 지금은 훨씬 더 많은 돈을 내고 있겠죠? 미국에서 팁 문화는 아주 긴 시간 동안 자리를 잡았습니다. 미국에선 팁을 주고받는 게 거의 숨쉬듯 자연스럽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미국인들의 입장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팁을 줘야 한다는 압박감과 동시에 전보다 더 많은 팁을 요구받는다는 느낌이 든다는 조사가 이를 뒷받침해주죠. 요즘은 태블릿이나 키오스크로 주문을 받아도 팁을 요구하고 tipflation이란 말이 등장한 지도 꽤 됐습니다. 적당히 하라 이거죠. 지금의 미국인들만 불만인 건 아니고요. 100년 전 미국 사람들도 팁은 싫어했다는 기록이 종종 보입니다.
1896년에 한 잡지에선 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호의를 베푼다기보다는 돈을 받고 일하는 미국인의 정신에 위배된다. 팁은 비미국적이다. 정당한 임금을 받고 일하는 미국인의 어떤 노동 정신에 위배된다는 거죠. 또 1916년 미국의 팁 문화를 다룬 책을 보면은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웨이터들은 자신에게 오는 보상이 고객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첨부터 시작해서 노골적인 불만까지 표출하게 된다라고요. 팁을 주는 행위가 동일한 계급의 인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인 취급을 받는 것 같다는 거죠. 미국도 이런 분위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몇몇 주에서는 팁을 법으로 금지하려고 시도를 하긴 했었습니다. 워싱턴주는 1909년 팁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을 모두 경범죄로 처벌하는 팁 금지법을 최초로 제정하기도 했죠. 이후엔 미시시피, 아칸소, 아이오와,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조지아주에서도 팁 금지법이 통과됐었고요. 하지만 이 법이 자리를 잡지는 못했습니다. 대부분 1926년 이전에 폐지가 됐죠. 이유는 다양한데요. 먼저 종업원의 시각에서 보자면 팁이 유지가 되면 최저임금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팁이 사라지는 게 우려스러웠고요. 일부 자영업자들은 팁이 사라지면 최저임금을 더 챙겨줘야 하기 때문에 부담스럽습니다. 실제로 팁 문화는 애초에 고용주에게 유리한 제도죠. 팁으로 임금을 충당할 수 있으니까 종업원의 임금 일부를 고객에게 떠넘길 수 있게 되고, 그럼 고용주는 시급을 좀 덜 줘도 되거든요. 소비자들 입장에서 봐도 팁을 챙겨주는 게 더 마음이 편합니다. 뭔가 팁을 주지 않으면 정당한 서비스를 받지 못할 것 같다는 편견이 자리 잡혀 있었거든요. 그럼 여기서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대체 이 팁이란 건 애초에 왜 생겨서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걸까요? 팁이라는 용어 자체는 16세기 런던의 커피하우스와 펍에서 유래됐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당시 이런 가게엔 작은 상자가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동전을 넣으면 다른 손님들보다 더 빠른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건데요. 이 박스의 이름은 To Insure Promptitude, 이걸 줄여서 팁이 됐다는 겁니다. 용어가 아닌 팁에 대한 개념이 등장한 건 이보다 훨씬 더 이전입니다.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는 주장도 있지만은 중세 후기에 형성된 문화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죠. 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중세 귀족들은 다른 귀족의 집에 방문하면 하인들에게 돈을 줬습니다. 자신의 방문으로 인해서 더 많은 일을 해야 했으니까요. 이걸 베일이라고 합니다. 집사들의 주 수입원 중에 하나였죠. 일종의 보상으로 챙겨준 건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 베일이 당연해지기 시작합니다. 베일 때문에 친구 집에 가는 게 부담스럽다는 귀족들도 등장할 정도였죠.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요. 1760년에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서 귀족과 젠트리 계급의 회의에서 베일이 안건으로 올라왔을 정도였습니다. 상류층들은 이때 베일을 폐지하자고 합의를 봤죠. 이 베일 폐지 때문에 하인들이 뭘 다 때려부시면서 봉기를 해버려요. 그 정도로 큰 사건이었습니다. 지역마다 다르지만 결국 이 베일 문화는 대체로 유지가 됐죠. 베일이 팁의 시작이로 보는 시각이 대부분입니다. 베일, 그러니까 팁이 귀족과 하인 관계에서 비롯된 만큼요, 팁을 가장 상업적으로 빠르게 도입한 곳은 호텔이었습니다. 호텔은 귀족들을 위한 서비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20세기 초까지만 하더라도 유럽의 호텔이 지향하는 건 귀족들이 집에서 누리는 서비스를 색다른 공간에서 누리게 한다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호텔과 고급 레스토랑에서 팁 문화가 빠르게 자리를 잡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문화를 적극적으로 수입해간 곳이 미국입니다. 때는 19세기 미국의 부유층들이 유럽으로 여행을 다니면서 귀족들의 문화를 알게 됩니다. 베일도 마찬가지였죠. 미국인들은 20세기 초까지만 하더라도 유럽의 귀족 문화를 동경했습니다. 왕, 공작, 귀족에 대한 환상이 아주 컸죠. 그 입장에서 보자면 이 베일 또한 멋있는 제도 같았을 겁니다. 이때 영국 귀족들이 미국인들한테 완전히 한방 먹어버리죠. 영국 귀족들은 원래도 팁을 싫어했는데요. 갑자기 미국인들이 들이닥쳐서 통상적인 수준보다 더 많은 팁을 하인에게 줘버리니까 난감해지는 거죠. 하인들은 영국 귀족들이 오는 것보다 미국인들이 오는 걸 더 바라기도 했고 팁을 적게 주는 영국 귀족들을 은근하게 모욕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19세기 말 이렇게 미국의 팁 문화가 도입됐지만 분위기는 그닥 별로였습니다. 당연하죠. 듣도 보도 못한 명목으로 갑자기 돈을 더 내라고 하니까요. 유럽에서 귀족 체험을 해봤던 사람들을 제외하면 사실상 팁을 주는 사람이 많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팁을 제도화하고 확산하는 세력이 나타나죠. 바로 미국의 기업가들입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조지 풀먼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철도 차량을 제작하고 철도 회사를 운영하던 사람입니다. 회사의 노예 신분에서 벗어난 흑인들을 고용했는데요. 이들에게 주어진 업무는 고객 서비스였습니다. 그런데 임금을 정말 말도 못하게 짜게 줬죠. 대신 열심히 일해서 고객들에게 팁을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죠. 조지 풀먼은 노예에서 벗어난 이들에게 팁이란 문화를 심어줍니다. 비용은 적게 들이면서 노동을 시킬 수 있는 그들로서는 아주 획기적인 제도를 건설한 거죠. 그리고 이걸 지켜본 무수히 많은 기업가들에 의해서 팁 문화는 미국에서 아주 빠르게 자리를 잡습니다. 인건비는 사업 비용에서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니 당연한 결과였죠. 이게 자리를 잡다 못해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요. 극장, 오페라하우스, 고급 식당 뭐 이런 곳에 가면은 외투나 모자를 맡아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팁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모자와 외투에 각각 팁을 매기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격분에 찬 한 미국인이 이런 이야기를 남기죠. 2달러를 주고 산 모자를 쓰고 다니기 위해서는 월에 16달러의 팁을 낸다. 당시 팁 문화가 어느 정도로 과열됐는지 감이 오시나요? 팁은 점점 의무적인 행위로 변해갔고 미국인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팁이 자리를 잡고 의무적으로 변하게 된 건 소득 문제가 큽니다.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미국인 근로자의 소득 중에서 팁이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절반입니다. 미국 내에서 팁을 받지 않는 직종은 연방 최저시급이 7.25달러인데요. 팁을 받는 직원에겐 법적으로 2.13달러만 지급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격차가 훨씬 크죠? 이건 그냥 열심히 해서 팁이라는 부가 수익을 창출하라는 겁니다. 서비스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팁에 그만큼 예민해질 수밖에 없죠. 유럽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럽에선 팁이 의무적이진 않습니다. 서비스 차지란 개념으로 아예 계산서에 추가되어 있는 경우는 있지만요. 20세기 중반 유럽 국가들은 팁을 받는 직원과 받지 않는 직원 간의 임금 차별에 주목했는데요. 그 결과 최저임금을 그냥 크게 올려버리는 걸로 팁을 대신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직원이 개별적으로 팁을 받는 것이 아닌 일괄적으로 서비스 차지를 받아서 모든 직원이 나눠 가지기로 한 거죠. 이게 미국과 유럽의 팁 문화의 차이입니다. 어떤 행위나 문화가 사회적인 합의를 이루고 자리를 잡고 나면요, 이걸 거스르는 짓을 하는 게 참 힘듭니다. 그게 옳든 그르든요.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니까요. 실제로 미국과 유럽 사람들에게 왜 팁을 내느냐라고 물으면 서비스의 만족을 위해서가 아닌 사회적 규범이기 때문에 낸다는 대답을 많이 합니다. 수많은 연구자들이 팁과 서비스에 관한 연구를 했는데요. 정작 팁과 서비스 품질의 관계성은 꽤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팁의 전신인 베일이 의무화된 이후 베일을 주지 않는 귀족들을 하인들이 푸대접했던 것처럼 팁을 준 사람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아닌 팁을 주지 않는 사람에게 푸대접을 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팁을 적게 줬다고 강력 범죄가 벌어지기도 하니까요. 때문에 팁은 내가 느낀 서비스의 만족도와는 무관하게 예의상 지불해야 할 의무 같은 것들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팁은 보통 음식을 다 먹고 지불하잖아요. 종업원 입장에선 이 사람이 팁을 줄지 안 줄지도 모르고 얼마 줄지도 모르는데 그럼 그냥 일단 친절하게 하고 볼까요? 몇몇 종업원들은 손님의 스타일을 보고 예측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왠지 많이 내지 않을 것 같은 사람에겐 덜 친절하게 한다든가 더 나아가서 차별을 한다는 거죠. 실제로 이에 관련된 다양한 연구들이 있는데요. 서비스 직종에 오래 있었던 사람이라면 본인들만의 빅데이터를 가지고 선입견을 만들 수는 있겠죠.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받고 고맙다는 의미로 지불하는 돈, 이게 우리가 아는 팁의 본질이긴 한데요. 이제는 너무 멀리 와버린 게 아닐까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팁이 완벽히 사라지기는 힘들 것 같긴 하더라고요. 미국의 경우에는 많은 비판에도 불구하고 100년이나 넘는 세월 동안 지속되었고 완전히 고착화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은 쉽지 않을 겁니다. 소비자들의 반발이 굉장히 거셀 거거든요. 미국의 팁 문화가 이렇게 된 건 금전적 인센티브가 가지는 한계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돈을 더 받는 것이 처음에는 고맙지만요, 이게 적응이 되면은 당연히 받아야 할 것으로 여겨지는 법이거든요. 현재의 팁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끔 하는 주제인데요. 조금 더 강하게 이야기하자면 구시대의 전유물이 사회적 합의라는 명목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게 바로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팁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한번 읽고 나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